아, 이쁘게 나와요? 예.
아유.
아니, 제가 갈 때, 아니 이봐요. 맨날 웃는겨. 아니, 제 얘기를 들어봐요. 제가 갈 때 가더라도 이 얘기를 꼭 하고 갈게요. 뭔 얘기냐? 선생님! 제 얘기를.
울지 마세요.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laughs>
이유, 이따 남어. <laughs> 자, 제가 그냥 갈라고 그랬는데 비밀이 있어요.
무슨 비밀이요?
탄생의 비밀.
아.
에? 뭐래요? 에? 저의 탄생의 비밀. 아까 오행자 교수님께서 가라사대 쭉 내밀었는데 그거는 빤스, 도깨비 빤스도 못 따라가. 에, 세상에 제가 정말이에요. 리얼 현실 진짜예요. 저희 아버지가 중학교 일 학년 때 돌아가셨는데 우리 엄마는 지금 살아계셔요. 그런데 우리 엄마하고 아버지가 만났으니까 날 낳겠지요? 네. <laughs> 아니 그런데 탄생의 비밀이 있다니까 이거 어디 가서 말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laughs> 그래도 어떻게 해야 여기는 꼭 해야지야. 자, 이제부터 들어봐요. 이거는 진짜 리얼이요. 정 저기 어 저는 어 엠비씨 내일 오면 저 꼭 인터뷰 해라고 그래요. 예, 꼭 할 말이 있어요. <laughs> 진짜예요. 자, 우리 예, 우리 아버지는 사대부집에 사대부집 단양 충청북도 단양군 매포읍에 그 <laughs> 사대부집에 머슴으로 들어갔어요. 어메? 진짜라니까요. 왜 거짓말을 해요? 예, 삼십 명의 머슴을 뽑는데 일 등으로 들어갔어요. 진짜 어머, 믿어요. 진짜예요. 저희 엄마는 누구냐? 머슴 옆에 아니에요.
많이?
그렇지! 맞아. 저희 예, 예, 저희 엄마는 네, 단양의 매포읍에 김가에 예, 땅콩밭 인삼밭을 하시는 네, 김부잣집의 막내딸로 거기 계셨어요. 근데 어디 감히 머슴이 어디 아씨를 넘봐가지고 사, 실화라니까요. 그러니까 내가 나왔지요. 오케이. 그래서 저는 반은 머슴의 피가 흐르고 반은 아씨의 피가 흐르고. 아유, 진짜 내가 진짜 진짜라니까요. 어우 진짜, 어우 진짜라니까요. 응. 그래서 그러니까 조선말을 끝까지 들어야지. 아니 그래갖고 아버지가 작전을 폈대요. 하, 저 아씨가 너무 고운디 저 여자를 어떻게 하면 꼬실까 고심고심 하다가 지게를 하나 준비했디야. 지게를. 그리고 마대자루. 마대자루 알아요?
네.
뭔데요?
보쌈했구만.
왜? 맞아요. 예, 새끼줄로 깐 가마니. 가마니를 준비하고 예, 지게를 준비했어요. 뭐래요? 왜 그랬을까요?
보쌈.
어떻게 안 돼요? <laughs> 내 뒷조사했어요? 네, 가마니에다가 음, 가마니 준비해놓고 지게를 준비해놨어. 자, 또 하나 식량 주먹밥. 밥을 머슴은 한 덩어리밖에 안 줬대요. 우리 아버지 말이에요. 밥을 한 덩어리를 주면 그 안에다 굵은 소금 두 개를 넣었대요. 왜? 조금 간이 돼야 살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망태기에다가 주먹밥 머슴한테 나오는 그 배급 그거를 여기 망태기에다 다 담아서 서른 개가 될 때까지 모았대요. 왜? 도망가려면 아씨도 먹여야 되고 나도 먹여야 되고 그래야 내가 나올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 망태기에다가 예, 망태기에다가 그, 그, 그 주먹밥 주먹밥을 망태기에다 담아가지고 이제 준비는 완벽하게 끝났어. 두두두두두 바로 그날 예, 나왔어.
도망갈라.
그런데 둘이 뭐 아이고 저한테는 그러더라고. 엄마 아버지는 어떻게 만나 몰라. 니네 아버지가 왜 나를 여기까지 데리고 왔는지 모르겠다 이러시는데 둘이 사인이 다 됐어.
꼬셨지 뭐.
응, 내가 내가 외할머니한테 들었어. 아버지가 사랑채로 가서 뻐꾹 뻐꾹 <laughs> 뻐꾹을 두 번 하면 문을 어, 그렇지 문을 살짝 열어주기로 했대요. 그래서 아버지가 뻐꾹 뻐꾹 <laughs> 두 번을 해갖고 엄마가 문을 탁 열어줘가지고 엄마가 하고 이 가만히로 아버지가 엄마를 확 보쌈을 진짜 거꾸로 해가지고, 아니 제가 어떻게 알아요? 거꾸로 씌우는 거래요. 이렇게 씌워서 다리는 이 지게 거기에 다 걸치고, 네. 몰랐지. 아버지가 다 얘기해서 알았어요. 예. 그리고 그 지게 밑에다가 예, 한 탱이를 여기다 어, 광주리를 달어 가는 거예요. 삼 박 사 일을 넘어서 넘어서 산 넘고 물 건너 바다 건너서 청주까지. 제가 청주가 고향이라 그랬잖아요. 단양에서 청주까지 오는데 길이 없으니까 삼 박 사 일을 걸어서 쉬다가 왜 걸리면 맞아 죽으니까 방을 걸었디야. 응. 저놈 죽여야 된다고. 내 딸, 그렇지, 내 딸 훔쳐간 놈 잡아야 된다고 동네방네 다 떠들었는데 우리 아버지가 머슴 일 등이요. 그렇지, 머슴 일 등. 그러니 달리기도 엄청 빠르고 힘도 제일 세. 그러니 잡히겠어요? 안 잡히겠어요? 안 잡혀. 그렇지, 안 잡혔으니까 제가 나왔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청주로 피난살이 와서, 예, 이렇게로 저렇게로 해가지고 응응 해더니 저를 낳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태어나가지고 오늘의 봉숭아학당과 문화혁신학교에 왔사옵니다요.
아이고 말 마요. 이거 안 겪어본 사람 말을 마요. 말 마. 이래갖고 이렇게 태어났는데 잘 돼야 돼요? 못 돼야 돼요? 예, 저는 잘 되기 위해서 여기를 왔고 우리 성창훈 총장님과 오행자 교수님 살려주시옵소서.
귀여워, 귀여워.
예, 아유 진짜 저 살아야 돼요. 예, 아유 진짜 한 맺혔다니까요. 예, 결국 성공해. 예? 그러니까 이렇게 힘들게 태어난 사람 있으면 나와봐요. 아, 나와봐요. 없어.
없어요, 없어. 없어.
그래서 제가 예 항상 저희 아버지는 돌아가시고 안 계시지만 아버지가 맨날 하는 말이 우리 딱 성창훈 그 총장님의 하시는 말씀, 네가 더 먹으려고 하지 마라. 그럼 네가 힘들게 사느니라. 네가 조금 더 베풀면 만사가 다 형통이 되니 누구한테 받으려고 하지 말고 네가 먼저 줘라. 언젠가 바꿨지. 이렇게 말씀하신 거를 예 우리 총장님께서 고스란히 말씀을 하셔서 저도 잘 안 됩니다. 그게 뜻대로 안 되지만 그렇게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 이렇게 민요체조로 인해서 우리 어르신들과 또 이 민요체조를 알리는데 앞장서려고 제 미력 하나마 최선을 다해서 민요체조 강사로 항상 어르신들과 또 이 민요체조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행복과 즐거움과 사랑을 전하는 최고의 민요체조 강사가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멋지다. 멋지다, 멋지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마워요.